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사사기 14장 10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4장 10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너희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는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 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계속해서 이제 사사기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 이어서요, 사사기 14장 10절에서 이제 18절까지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기로 작정하셨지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부르짖지도 않았어요. 그 정도로 신앙이 지금 나락으로 떨어진 거예요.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근데 고통 가운데 있어. 그러면 인생이 힘겹고 삶에 고통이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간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지 못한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들 외면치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셔서 한 믿음의 가정에 또 한 사람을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일을 이제 진행하시려고 하시죠. 그래서 그가 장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이제 역사하게 되시고 또 그런 가운데 이제 블레셋 땅 딤나로 이제 내려가는데 내려가면서 사명의 시선이 바로 잡혀야 되는데 누구에게로 갔다고 그랬어요? 여자에게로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에게 시선을 뺏기다 보니까 내가 여기 왜 왔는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것을 망각하고 만 것이죠. 그러니까 삼손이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으로 세움을 받았어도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사람이 이렇게 연약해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약점들이 있어요. 다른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 꼭 그 문제만 되면 무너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삼손이 믿음의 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가면서도 그 문제에 넘어지는 거죠. 삼손의 그 문제는 뭐예요? 여자가 문제였어요. 다른 거는 괜찮은데 이 문제 앞으로도 계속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결국 이 삼손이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제 발목을 잡히게 되죠. 우리가 종종 이런 소식을 듣잖아요. 특별히 목회자들 가운데 여자 문제를 해결하지, 그 문제에 휩쓸려 가지고 뭐 정말 강력하고 뭐 파워풀한 그런 사역을 하다가도 하루아침에 그 사역을 뭐 접는다든지 아니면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사사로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는 그게 이제 14장, 이제 13장 끝절에 하나님의 영이 그를 이제 움직였다. 그러면서 이제 14장으로 바뀌면서 첫 이제 사명을 감당하는 그 길에 있어서 대단한 건 나타나지 않고 그냥 여자 문제, 예, 그냥 한 여자가 눈에 들어오고 뭐 그 여자랑 나 결혼하고 싶다, 부모를 에게 간청해서 뭐 그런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10절에 삼손의 아버지가 이제 그 자식을 이기지 못하고 지금 블레셋으로 내려가서 그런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죠.
그러면서 거기서 잔치를 베풀고 청년들을 이제 초대하고, 그러면서 거기에는 블레셋에는 이러한 풍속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풍속대로 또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방 민족인 블레셋의 그 풍속대로 그 잔치를 베풀고 또 그 결혼의 그 일들을 진행하고, 뭐 이러한 일들이 점점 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로 진행되고 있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이렇게 세속에 우리가 풍조에 휩쓸리게 돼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심각하게 깨어있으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언제 사단의 먹잇감이 될지 몰라요. 먹잇감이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거죠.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삼손이 그걸 지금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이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라고 지금 세우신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삼손은 이스라엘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를 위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명에는 관심이 없는 듯 보이죠. 지금 분위기에 취해서 지금 어디까지 가요? 자기가 무슨 문제를 하나 내겠다는 거죠. 수수께끼를 하나 내면 그걸 맞추는 사람에게 뭐 이렇게 하겠다. 근데 이게 무슨 분위기를 돋구거나 분위기를 위해서인 게 아니라 진심인 것 같아. 여기 내건 이 베옷 30벌과 겉옷 30벌, 이 당시 이 옷이라는 것은 특별히 이 옷들은 굉장히 고가의 옷이고, 또 이것은 그냥 이 어떤 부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내건 거예요. 이게 뭐 웃자고 한 얘기가 아니라 뭔가 한번 해보자는 얘기인 거죠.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중에 이 아내 때문에 이 문제의 답이 이제 공개되고 뭐 이러면서 그들이 맞추자 얼마나 분노합니까? 그 분노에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 분노에 참지 못해가지고 얼마나 폭력적인 사람으로 바뀌어집니까?
지금 우리는 이 삼손을 첫 이제 만나면서 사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거나 뭐 하는 것들이 지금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세상 풍조를 지금 따르고 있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고 분노하고 뭐 이러한 모습들이 그의 첫 모습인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는 지금 반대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더 깊이 빠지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서부터 이렇게 쭉 보면요. 그 문제를 냈는데 사람들이 이제 감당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안 되겠거든. 자기들이 그냥 처음에는 뭐 장난삼아 뭐 하자 이렇게 했는데 문제도 문제지만 이 여기 걸린 여기 된 이 옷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자기 재산에 엄청난 손해를 입힐 것을 이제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삼손의 이제 아내를 이제 부인을 어떻게 이제 협박하게 되잖아요. 협박이 어느 정도 돼요? 이걸 알려주지 않으면 너와 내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이렇게 양쪽이 폭력적으로 변하게 되죠. 지금 결혼잔치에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 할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거기에 휩쓸려 버리니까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든 사람이나 거기에 있는 이방 사람들이나 똑같아진 거예요. 구별됨이 없어요. 자기 욕심에 사로잡히니까 구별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성도로 세우셨습니까? 우리의 인품이나 뭐 우리의 뭐 어떤 배경이나 뭐 다른 것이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주님의 몸 되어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정해 주신 것이죠. 그렇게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놓치면 안 돼요. 내 시선이든 내 마음이든 내 발걸음이든 누구 앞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 코람데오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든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 그러니까 뭐가 잘 돼도 교만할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위해서 나에게 지금 채워주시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교만할 거 없어요. 겸손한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주신 은혜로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감당치 못하는 그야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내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셔서 계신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시편 23편의 고백은 다윗의 고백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너희 고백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앞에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 있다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너를 안위하고 있음을 기억하라. 그래서 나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집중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삼손은 지금 사사로서 거기 왜 내려갔는지, 하나님 나를 통해서 뭘 하길 원하시는지 거기는 전혀 관심 없고 자기의 관심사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모인 사람도 똑같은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불사르리라. 그러니까 그 아내도 이제 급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을 조르고 뭐 해서 어떻게 결국은 이제 그 답을 얻어내 가지고 자기 민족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결국 그들이 답을 맞추고 다윗은 분노했다. 이걸로 끝난 거예요. 이게 삼손이 처음으로 한 일입니다. 사사로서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해야 될 일들을 지금 감당치 못하고 엉뚱한 곳에서 시간과 힘과 모든 것을 쏟아붓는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삼손의 얘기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들의 얘기일 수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들, 또 그 시간들, 또 맡겨주신 그 일들을 난 지금 무엇을 내 지금 사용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일 이렇게 분주한지. 지금 삼손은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분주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분주해. 내려갔다가 블레셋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다가 또 같이 부모님 가고 참 분주한 시간들을 보내. 그런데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끝을 맺습니다.
모두가 연약하지요. 저나 우리 모두가 그렇지요. 삼손 하나님께 세우신 사람이지만 이에게도 연약함이 있어요. 그런데 이 연약함을 우리가 잘 다스려야 돼요. 다스리지 못하면요, 삼손과 같이 그의 사명을 감당함에 발목이 잡힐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릅니다. 주어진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 속에 정말 우리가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파악하고 점검하고 그 일에 내가 지금 매진하고 있다면 더 열심을 하면 되고, 그렇지 못하고 있다면 무엇이 나를 그렇게 가지 못하도록 막나? 내가 내려놔야 될 것이 뭔지, 다시 붙잡아야 될 것이 뭔지 그것을 알아서 온전히 오늘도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귀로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밭에 떨어져서 나를 되돌아보게 하시고 점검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붙잡을 것은 붙잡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